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 화목하게 하는 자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력으로 이제 새해가 되었죠. 지난 월요일 날, 지난 화, 월요일이죠. 새해가 시작되었고 화요일이었죠. 절기상으로 지난 금요일은 이제 입춘이 지났습니다. 아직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시작된 거예요. 절기상으로 벌써 시작, 봄이죠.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시기가 봄이지 않습니까? 지나간 한 달 동안 어쩌면 우리가 양력으로 새해를 보내면서 한 달 동안 새해가 되면서 결단했던 것들이 한 달을 보내면서 좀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좀 흐트러진 것이 있다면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우리 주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스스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달라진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 믿고 내 삶에, 내 인생에 아, 난 이런 것들이 달라졌어 라고 고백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된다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정말 그 변화된 것, 그것이 있냐라는 거죠. 아니, 달라진 것이 뭔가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는지 막상 이거를 좀 말하려고 하니까, 고백하려고 하니까 뭔지 좀 잘 모르겠다, 그런 삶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달라져야 됩니다. 달라지는 것이 있어야 되죠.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달라져야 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삶 속에 없었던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배를 드릴 때뿐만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 구원의 기쁨과 감격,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 기쁨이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습니까? 매일의 삶 속에서 이게 좀 잘 안 나타난다 싶으면 이걸 되새기십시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매일같이 선포를 해야 됩니다. 선포하고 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회복해야 되죠. 우리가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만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없다면 그건 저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예배를 드리는데도 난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도 예배를 드리면서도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없다. 그럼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그런 시간이죠.
우리를 사랑하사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만약 이것이 없다면 지금 우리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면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또 그걸 받으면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내 인생이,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날마다 배우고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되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하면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는 성화돼 가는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죠. 모난 부분이 깎이는 거예요. 만약 예배를 드려도 우리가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지 못한다면, 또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기억하며 삶의 변화로 그것이 나타나지 않게 되죠. 이것이 반복되면 우리 믿음은 퇴보되는 것입니다. 정체되는 것을 넘어서 퇴보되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나게 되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간절히 소망해야 되는 것, 날마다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해야 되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들은 바 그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순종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가는 그때부터 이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믿음은 자라고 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옛 성품들, 옛사람의 모습이 깎이고 다듬어지고 변화되는 거죠. 이것이 구원의 서정이고, 구원의 서정의 끝은 완전한 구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죠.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종교학 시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종교학 시험. 이 시험 문제가 이거였어요. 가나, 가나 혼인 잔치집에 있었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의 기적을 신학적 관점에서 해석하라. 이런 문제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 학생들은 저마다 최선을 다해서 이 답안지를 채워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신학적 관점에서 뭐 어떤 거 막 적었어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시험 감독 눈에, 감독 교수의 눈에 이 시험장에 들어와서 아직 한 글자도 적지 않고 창밖 먼 산만 보고 있는 한 학생이 눈에 들어온 거죠. 근데 교수가 그 학생에 가서 말했습니다. 왜 답안지를 작성하지 않느냐 물으니까 그 학생이 대답하기를 저는 쓸 말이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교수가 너무가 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죠. 아직 시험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기다려보기로 한 것입니다. 시험 시간이 거의 다 흘러갔고 시험 끝나기 이제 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오 분의 시간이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도 그는 미동도 않은 채 창밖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시험을 일찍 마친, 답안지를 일찍 작성한 학생들은 벌써 시험장을 다 나갔고 시험장 안에는 이 학생과 교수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교수가 오 분을 남겨놓고 그 학생에 가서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단 한 줄이라도 쓰면 낙제는 면할 테니 좀 써봐라, 답안을 써봐라 라는 거예요. 그제 학생이 펜을 들고 몇 자를 적고는 시험장을 나갔습니다. 거기는 이렇게 적어놨다는 거죠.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더라 라고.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더라. 이 답안으로 이, 이 교수가 이 답안을 보고는 이 답안에 최우수 학점을 줬습니다. 최우수 학점. 이 사람이 누구냐면 훗날 영국의 위대한 시인이 된 조지 바이런이라는 사람이죠. 조지 바이런. 굉장히 시적으로 적지 않았습니까? 바이런은 단 한 줄을 적었지만 이 문장 속에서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더라, 이 문장 속에서 예수님을 만물의 통치자로, 그리고 피조물이 창조주를 만났을 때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시적인 감각으로 적어놓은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변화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이 변화해 포도주가 되는 것, 예전에도 제가 이 말씀을 한번 전한 적이 있었는데 이 완벽한 완전한 변화 아닙니까? 우리의 본질이 변화되는 것, 이런 변화가 나타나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고 난 다음 우리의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죠. 이게 낡은 것을 복원하는 것, 저는 이거를 좀 좋아합니다. 한 번씩 그런 영상을 찾아서 봅니다. 제가 직접 하지는 못하지만 이 뭐 이렇게 좀 그런 영상들을 한 번씩 찾아서 봅니다. 낡은 것을 복원하는 영상을 보고 있으면 이게 정말 기분이 좋아져요. 신기하죠. 녹슬고 부서져서 버려진 것이지만 이걸 가져와서 깨끗이 씻고 녹을 제거하고 부서진 곳을 깨끗이 수리합니다. 처음에는 처음에 그걸 보았을 때는 녹슬고 부서지고 더러워서 사용할 수 없는 상태지만 그것을 깨끗이 씻고 녹을 제거하고 수리하면 마치 그 제품이 금방 만들어진 것처럼, 금방 공장에서 만들어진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나타내는 거죠. 그 외형만 그런 것이 아니죠. 처음에는 낡고 부서지고 고장나서 작동하지도 않는데 또 작동하더라도 금방 부서질 것 같은 그런, 그런 소음을 내면서 덜컹거리지만 깨끗이 수리한 후에는 모든 것이 부드럽고 조화로운 거예요. 조화로운 거예요.
저는 그런 영상 보면서 이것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마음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죄로 망가졌지만, 그래서 참 더럽고 쓸모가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고 성령으로 다듬어서 고치시는 것입니다. 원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던 그 형상대로 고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잃어버리고 깨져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씩 회복하면서 마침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완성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완성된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다듬어져가는 우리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이 한 부분이 바뀌었구나. 오늘도 이 한 부분이 고쳐졌구나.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보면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이게 새로운 피조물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것은 이런 관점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새로워지는 것, 우리의 옛사람이 다듬어지는 것, 모난 부분이 다듬어져가는 것. 저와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께서 주신 아름다운 직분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는 거죠. 이 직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말하기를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기 전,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죠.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서로서로 대적하고 원수가 되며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예수님 믿기 전에 가졌던 것을 육체의 소욕이라고 말하고 있고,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변화된 것을 성령으로 변화된 성령의 열매로 말하죠. 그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찾으셨으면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는 육체의 욕심대로, 육체의 소욕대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이제는 육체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받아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변화되어야 된다. 이런 변화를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바울이지 않습니까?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에게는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그때 그는 자기 열심대로 살았습니다. 그가 가는 곳에는 화평이 없고 두려움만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또 사람들을 잡으러 왔다. 예수님 믿는 사람 잡으러 왔다. 두려움이 가득했죠. 제자들은 그때 바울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 만난 후에 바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을 뜬 후에 그는 즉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미워하고 잡아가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지만 예수님 만난 후에는 복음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으로 바울이 변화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보면 바울이 이제 로마로 압송되기 전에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복음을 전한 말씀이 나오는데, 베스도는, 총독 베스도는 그런 바울을 미쳤다라고 말합니다. 감옥에 갇힌 주제에 자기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까 미쳤다라고 말하죠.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자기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설득한다라고 그렇게 조롱했습니다. 그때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나처럼 변화되기를 원하나이다. 나처럼 예수님 만나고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울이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전했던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핵심. 십구 절에 복음의 핵심을 말씀하죠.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 우리의 화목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화목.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여전히 하나님과 원수로 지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 받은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할 때 우리의 가장 큰 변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이고, 주일이 되었을 때 예배당에 모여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화목했기 때문에. 여러분, 돌 항아리에 든 물은 그냥 물이지만 물이 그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완전히 변화된 거지. 이 변화를 통해 혼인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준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받은 직분이 이런 직분이죠. 바울은 이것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다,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온전하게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상을 보면 시기와 다툼과 분쟁이 가득합니다. 남과 북이 대립하고 동과 서가 대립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대립하고 노인과 장년, 장년과 청년이 대립합니다. 인종이 대립하고 민족이 대립하고 있어요. 곳곳에 분열과 갈등이 있고 전쟁의 소식이 있죠. 지금 세상은 온갖 대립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쟁과 다툼과 시기와 이 원인이 뭐겠습니까? 이 원인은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참 주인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지 못한 거예요. 참 주인을 만나야 되는데, 복음을 듣고 참 주인을 만나야 되는데 복음을 듣지 못했고 참 주인을 만나지 못하니까 여전히 육체의 소욕대로 살면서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가득하다는 거죠. 참 주인을 만나지 못했을 때 아무 맛도 나지 않는 맹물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태로는 기쁨을 줄 수 없는 거예요. 참 주인을 만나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이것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일인데, 그렇다면 참 주인을 만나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는 이 일은 누가 하는 거겠습니까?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먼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사명인 거예요. 아직 맹물인 채로 아무 맛도 없이 기쁨을 주지 못하는, 그래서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가득한 그곳에 먼저 참 주인을 만나서 얼굴이 붉어지고 변화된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들을 변화시켜야 되는 거죠. 참 주인을 만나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화목하게 하는 직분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 직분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은 분쟁과 다툼과 시기가 있는 세상에 들어가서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화목하게 하겠습니까? 많은 말로 설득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화목하게 하는 직분에 실패하는 이유는 많은 말로 설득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말로 설득할 것이 아니라 변화된 나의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된 나의 삶으로, 여러분의 달라진 삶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는데 어떻게 맹물인 채로 있는 그들에게 참 주인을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변화돼야 되죠. 내 삶 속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것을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삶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신 믿으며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바울의 변화를 보십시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 만난 후에 다메섹에 있는 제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을 뜬 후 즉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란 것은 바울의 변화된 삶입니다. 저 사람이 전과는 달라졌다는 거죠. 저 사람이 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가는 사람이었는데, 전에는 살기가 가득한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 살기가 가득한 사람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죽기를 각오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변화를 모든 사람들이 보아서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사역이죠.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나타낸 것이 그것입니다. 물론 많은 말로도 복음을 전합니다만 변화된 삶, 변화된 삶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으로 변화된 삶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크든지 작든지 성령으로 변화된 삶, 우리의 언어를 바꿔야 되고 삶의 태도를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는 태도를, 태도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물론 많은 곳을 다니며 이 바울은 말로써 복음을 전하기도 했지만 변화된 삶을 나타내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감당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직분이 이거예요. 많은 사람이 지금 우리나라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걱정합니다. 분열과 갈등으로 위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위기라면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혀를 차면서 걱정만 한다고 위기를 극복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저와 여러분이 주께 받은 이 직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면 되는 거죠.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제대로 감당해야 돼요. 복음을 들고 들어가서 성령으로 변화된 우리의 삶을 보여주면서 위기 속에서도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삶, 하나님과 화목하는 삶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형제와 화목한 이 삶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스스로 다시 한번 물어봅, 마음속으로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지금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십니까? 이걸 항상 고민해야 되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달라졌습니까? 우리의 달라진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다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는 감당을 해야 됩니다. 분열과 갈등이 가득한 세상에 들어가서 성령으로 변화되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하나님과 화목하고 형제와 화목한 삶을 누리는 변화된 모습을 우리는 나타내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성도가 들어가는 곳마다, 복음을 들고 들어가는 곳마다 분열과 갈등이 그치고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과 원수된, 죄로 원수된 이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일로 바꾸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죠. 저와 여러분이 주께 받은 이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해서 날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삶, 화목한 삶을 누리고 전하는 성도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영원히 죽었던 우리지만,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사 독생하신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는데 또한 이 일을 우리가 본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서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땅 가운데 분열이 가득합니다. 분열과 다툼과 싸움이 가득합니다. 세대가 갈등하고 남과 북이 갈등하고 동과 서가 갈등하고 남자와 여자가 갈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분열과 갈등이 있는 이곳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들어가서 화목하게 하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하며 복음으로 치유하고 복음으로 그 하나님과 다시금 화목하게 하는 역할들을 그, 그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복음을 들고 우리 성도가 들어가는 곳마다 분쟁이 그치고 화목하고 화평하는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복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